네, 일단 넷다 최고 원대효경님, 예, 환희 주방님, 사실 맛 표현 이런 쪽은 광고주들도 그냥 저냥 하더라고요. 네, 뭐 맞습니다. 사실 뭐 이렇게 어, 정해진 답은 없는 것 같아요. 그냥 뭐 우리는 그냥 어떻게 보면 자기가 뭐 영상 만들 때 그 목적의 채널 또는 영상의 목적에 맞게 만드는 게 뭐 가장 좋겠죠. 그래서 이거는 답은 없다. 그냥 여러분들께서 생각하시는 가장 중요한 장면이 곧 여러분 영상의 가장 중요한 장면이다라는 말씀을 드릴 수 있겠네요. 이렇게 영상 촬영에, 음식 리뷰 영상 촬영에 대한 얘기가 살짝 마무리가 됐습니다. 자, 촬영을 이제 다 했으니까 제작을 들어가야겠죠. 제작에는 어떤 내용이 기다리고 있을지 짜잔 하겠습니다. 구성 내용. 자, 아까 전에 이제 그 말씀을 드렸는데, 구성 내용 이제 우리가 그 branded 같은 경우는 그 통제가 가능하죠. 사, 사전에 스크립트 대사 하나하나부터 장면 하나하나 다 기획을 한 다음에 그걸 매뉴얼대로 그대로 찍고 멘트하고 편집해서 보여주면 완벽한 영상이 나오는데, 음식 리뷰 영상은 조금 그렇지 않다. 자유도가 높다라는 말씀을 아까 드렸습니다. 그래서 구성 내용 같은 경우는 아까 제, 제 예시예요. 그냥 먹으려고 하는 음식 소개도 하고 클로즈업도 좀 잡고 먹는 장면, 먹은 후 반응, 먹은 후 표현 이렇게 저는 넣고, 그다음에 음식과 관련된 다양한 이야기, 정보, 히스토리 이제 이렇게 저는 구성을 짰는데 하나의 예시라는 거죠. 이 구성에서는 어떤 차이점이 있냐? 뭐 저희 같은 경우는 현장에서 또 음식 같은 경우는 새로운 장면들이 생길 수가 있다 보니까 만약에 서비스를 주셨다, 또는 또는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해삼 전복 물회인데 해삼이 없고 전복이 더 많이 나왔다, 뭐 이런 식의, 그렇게 되면 컷을 찍는 거나 방식이 좀 달라질 수가 있는 거죠. 그러면 그 나중에 이제 영상 찍은 거에 대해서 스토리라인을 다시 정리를 할 때 이 파일은 어떤 거고 해서 조금 그 구성 내용을 바탕으로 한번 정리를 합니다. 그래서 제품 리뷰 같이 완벽하게 기획을 하고 들어갈 수 있는 영상에 비해서는 조금 더 후 작업을 들어갈 수가 있다. 그 이후에 또 이제 스크립트, 특히 아까 일 인칭으로 만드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 그 음식을 먹고 나서 그 음식에 대한 소감이라든지 느낌 이런 것들을 후술하실 수가 있단 말이에요. 뒤에 서술하실 수가 있기 때문에 내가 좀 더 시적으로 표현하실 수도 있고 좀 더 구수하게 서술을 하실 수도 있고, 그렇다 보니까 그분들 같은 경우는 기본적인 멘트는 멘트 또는 그 기획은 처음에 가지고 가겠지만 스크립트는 후에 나올 수가 있다. 후에 다듬는 게 비중이 클 수가 있겠죠. 그래서 음식 리뷰 영상의 경우는 후에 좀 다듬는 과정이 제품에 비해서는 기획보다 약간 후처리 비중이 높을 수가 있다고 저는 봅니다. 영상의 호흡인데요. 아, 정말 이거 제가 찍었는데 너무 잘 찍은 것 같아요. 지금 봐도 먹고 싶어요. 정말 맛있어 보이는데, 이제 밑에 보면 아까 뭐 말씀드렸던 것처럼 오후 다섯 시부터 새벽 두 시까지 영업을 하고요. 영업시간 뭐 이런 것들은 저도 말처리 좀 빠르게 합니다. 이런 것들은 길게 뭐 늘릴 필요도 없고, 지금 같은 경우는 음식점 홍보 영상에서는 저희가 넣겠지만 그냥 자체 컨텐츠로 이제 찾아간 내돈내산일 경우에는 굳이 음식점 정보까지는 넣지 않는 쪽으로 저희가 조금 이제 선회를 하긴 했고요.
근데 이제 뭐 여기서는 제가 현장에서 이 멘트를 한 거예요. 아, 통문어의 탄탄한 식감이 입안을 지배하고 있어. 이렇게 저는 약간 좀 표현을 멋있게 하려고 노력을 하는 편이고, 현장에서 하는데 이게 그러면 이거를 만약에 너무 빨리 예를 들어서 통문어의 단단한 식감이 입안을 지배하고 있어, 이렇게 하면 이거는 느낌이 안 산단 말이에요. 빅페이스 채널 보면 이렇게 말을 빨리 하잖아요. 근데 현장에서 이렇게 저는 이런 약간 표현이 압축된 표현을 하다 보니까 조금 호흡을 길게 이런 부분들은 강조하는 거죠. 만약 빅페이스라면 뭐 물론 그분이 어떻게 하실지 모르겠습니다만 제가 봤을 때는 어, 통문어의 탄탄한 식감이 제게는 가장 인상적인 느낌으로 아직도 남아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서술을 하시지 않았을까. 좀 더 편하게 나갔을 것 같아요. 아까 그래서 말씀드렸던 게 뒤늦게 후회하는 경우가 되게 많아요. 아까 그 멘트 칠걸, 이렇게 얘기할걸, 지금도 후회를 하는데 그 후회를 줄이기 위해서 평소에 뭐 드립 같은 걸 준비를 해요. 어떤 상황이 있을 때 뭐 쫄깃쫄깃한 식감이라든지 아니면 뭐 고기라든지 기름진 거, 뭐 향신료 이렇다 그러면 내가 이 멘트를 한번 언젠가 써먹어야지 하고 정리해 두는 것도 있고요. 그리고 그 먹는 순간에는 맛을 입에 들어가는 순간과 동시에 내가 무슨 멘트를 칠지 진짜 그 두뇌 풀가동이라고 하죠. 열심히 노력을 합니다. 그렇게 해서 최대한 어떻게든 저한테서 끄집어내려고 하는데 뭐 백 퍼센트 제가 다 원하는 대로 되진 않고요. 그래서 이런 것들은 뭐 개인적인 그 스타일에 좀 차이가 있을 것 같아요. 이런 것들을 준비, 완벽하게 준비하셔서 하는 분도 계시고, 또는 진짜 그냥 있는 그대로 저처럼 표현 안 해도 조회수 이십만, 삼십만씩 나오시는 분도 많으세요. 그냥 어 이거 맛있네, 뭐 구수하네, 이래서 조회수 삼십만 나오는 분도 있어요. 대단한 거죠. 저는 뭐 열심히 어떻게든 하려고 하는데 이게 그러니까 저는 꼭 정답은 아니다라는 그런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예. 그냥 제 스타일인 거죠. 근데 좀 이제 오늘 요 파트에서 드리려고 했던 말씀은 이렇게 내가 강조하는 부분, 아까 빅페이스처럼 서술형으로 가는 경우는 빠르게도 되지만 저처럼 이렇게 좀 압축을 할 경우에는 호흡에 좀 차이는 조금 두는 거, 이런 것도 제품 리뷰 영상도 마찬가지로 핵심적인 부분이라든지 전달하고자 하는 부분에 대한 호흡 조절을 말씀을 드렸습니다. 아이고, 아이고, 네, 원대교육님, 음식 리뷰계의 음유시인. 아이고, 뭐 그렇게 말씀하시면 너무, 아, 그럼 저보다 조회수 잘 나오시는 분들이 수백, 수천 명이 계시니까 이제 그런 말씀, 아유, 감사하지만 들으니까 기분은 좋네요. <laughs> 농담입니다. 네. 어, 이거 제가 누른 거 아닌데. 네, 아무튼. 네, 지금 이제 내레이션 중심. 자, 아까 전에 일 인칭 영상, 이제 뭐 빅페이스라든지 또 김사원 세끼라든지 내레이션 중심 같은 경우는 보면 자막이 이제 길죠. 아까 보면 통문어의 탄탄한 식감이 입안을 지배하고 있어. 이런 압축된 표현보다는 이렇게 지금 보시면 굉장히 소박하고 서민적인 느낌으로 직접 먹어보니까 국물은 구수하고 깊은 맛이 나는 게 저는 진심으로 촬영 후 집에 와서 이렇게 제가 지금 빨리 말을 해도 전혀 위화감 없이 들리는, 어떻게 보면 정말 부드럽고 술술 넘어가는 표현이죠. 자막 스크립트 자체가 다르다는 거죠. 그래서 이제 뭐 최근 어쩔 수 없이 올린 이 이천오백 원이라는 가격을 이렇게 저 같으면 저렇게 말을 길게 못해요. 그냥 아, 가격이 올랐네요. 예전에는 얼마였는데 오히려 이렇게 짧게 현장에서 할 텐데 내레이션을 하다 보니까 이렇게 구성이 이제 표현 방식이 다를 수가 있다. 그러다 보니까 이렇게 나 처음에 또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처음에 방문했을 때 어, 정보라든지 내가 처음에 몰랐던 거나 아니면 뒤늦게 알게 된 것, 그리고 음식을 먹고 나서 아, 그날 밤이 돼서야 떠오르는 어떤 그런 표현들에 대해서도 정리할 수 있는가 하면 이렇게 좀 부드러운 표현 방식으로 서술을 할 수 있고, 이게 오히려 오디오를 비지 않게 만약에 그 스크립트만 재밌게 구성을 하실 수 있으면 오히려 어떤 면에서는 본인이 직접 출연하는 영상보다도 경쟁력이 있는 음식 리뷰 영상을 만드는 데 도움이 될 수 있다. 이렇게 저는 보여집니다. 사실 뭐 빅페이스 채널 같은 경우는 워낙 유명하고 또 이분이 보니까 말도 잘하시고 아는 것도 많으시더라고요. 똑똑한 분이라서 이런 게 정말 좀 예시를 들기가 좋았는데, 사실 뭐 우리 크리에이터들도 다 이렇게 노력을 하다 보니까 저도 많이 배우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런 거는 자기 색깔, 자기 아까 말씀드렸던 내 캐릭터 파악, 내 채널의 성격, 정체성, 방향성 이런 것들에 그냥 그 녹여가면서 계속 만들어 간다고 보시면 좀 부담이 덜 하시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원대혁님 말씀 많이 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언젠가 한번 저도 통문어가 나오면 무조건 이 멘트로, 네, 이미 제가 썼는 멘트인데 언제든지 다시 리바이벌 하셔도 됩니다. 나중에 훈타민 한번 언급해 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네, 다음 슬라이드. 영상의 자막 같은 경우는 어제 이제 제품 리뷰 영상에서 자막을 이제 말씀을 드린 게 있는데, 뭐 좀 압축해서 이렇게 쓰는 방법도 있죠. 뭐 가끔씩 이렇게 저도 좀 섞어 쓰는 편인데, 대부분 같은 경우는 말자막을 그냥 쓰시더라고요. 그러니까 이렇게 압축 핵심 문장으로 뭐 고추 양념이 들어가지 않은 나물밥 이렇게 좀 하는 게 옛날 어떻게 보면 방송 예능 스타일에 좀 가까운데, 최근 그 음식 리뷰 채널들을 보면 그냥 어 제가 오늘은 뭘 먹어보려고 하는데 이렇게 예전 그 방송 톤으로 하는 게 아니라 그냥 자연스럽게 어 제가 이십 년 전에 다니던 이 맛집이 아직도 지금 그 정겨움이 그대로 살아있습니다. 자리를 잡고 아유 음식이 벌써 나왔네. 그냥 자막의 차이도 안 두고 그냥 계속 똑같은 자막이 나오면서 자연스럽게 말자막이 계속 나오는 걸로 그렇게 보여지더라고요. 제품 같은 경우는 아무래도 정보 전달에 무게 중심이 있다 보니까 자막이 그 말자막이 다 들어가는 게 좋다라고 어제 제가 강의에서 말씀을 드렸는데, 음식은 모르겠습니다. 사실 음식은 음식도 정보라기보다는 어떤 이 음식에 대해서 리뷰, 그러니까 결국은 이 크리에이터의 입장에서 감성, 느낌, 표현 이런 것들이 주가 되다 보니까 정보도 포함이 되어 있겠죠. 어떻게 보면 어떤 내용을 시청자층에게 전달한다라는 그 구조 자체는 거의 흡사하지 않나. 그런 측면에서 자막 같은 경우는 가급적이면 말자막으로 좀 제작하는데 사실 힘들긴 하죠. 저도 자막 입력하는데 영상 제작 시간에 상당 부분이 들어가요. 그런데도 그 자막은 들어가 주는 게 시청자층이 아무래도 선호하고 있는 걸로 보여진다라는 게 제 분석이었습니다. 물론 다른 의견 뭐 충분히 있으실 수 있고요. 이제 실시간 채팅에서도 다른 의견 주시면 저도 뭐 강의를 하면서 또 배우는 크리에이터 입장이기 때문에 좋은 의견 주시면 어, 좋을 것 같습니다. 효과음에 대해서 이제 효과음이 저도 이제 편집자들하고 많이 좀 부닥쳤어요. 그러니까 저희 편집자들이 작년에 바뀌면서 효과음이 별 의미가 없다는 파가 있었고 효과음이 무조건 중요하다고 주장하는 파가 있었습니다. 그런데 제가 그래서 그러면 이게 답이 뭐지? 크리에이터 여러분들께 여쭤보기도 하고 막 어떻게 답을 찾다가 제가 내린 결론, 아, 효과음을 좋아하는 그룹이 분명히 있다. 이 그룹은 제가 봤을 때 이십삼 세에서 이십사 세 정도까지 십 대 그리고 이십 대 초반 효과음 좋아하더라. 그런데 스물네 살, 스물다섯 살이 되면 귀신같이 효과음에 대해서 별로 관심이 없네? 어, 이런 좀 저만의 분석값을 얻었어요. 물론 이거 오피셜 아니고요. 그냥 뇌피셜일 수도 있는데 뭐 그냥 참고만 하시라고. 그리고 카테고리의 영향도 분명히 있더라. 연령층의 연령, 영향도 있겠지만 이제 뭐 아동, 키즈 이런 쪽에서는 효과음을 좋아하고, 그리고 게임 카테고리에서는 또 효과음을 선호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시더라고요. 그런데 효과음이 그럼 시청자층 타겟이 내가 십 대 타겟이다, 이십 대 초 타겟이다, 그렇다면 효과음을 좀 풍부하게 넣는 것도 도움이 되겠지만, 그게 아니라면 굳이 효과음에, 저도 지금 편집자한테 얘기를 하는 게 효과음에 너무 신경 많이 쓰지 마라. 저희도 작년에는 효과음을 좀 풍부하게 쓰는 편이었는데 올해는 영상에 한 개 들어갈까 말까 정도예요. 그래서 최근에는 영상에 거의 효과음을 넣지 않습니다. 그렇게 해도 크게 뭐 대세 지장이 없더라. 예전 기록을 봐도 그렇고. 그래서 뭐 어제 이섭 채널처럼 아이티에서 인트로 맛집이라고 하죠. 인트로가 너무 재밌으니까. 그런데 효과음 맛집이라고 하는 채널은 본 적이 없어요. 그래서 효과음은 있어도 좋고 없어도 되고, 결국은 크리에이터 취향에 달려 있지만 뭐 약간 시청자층을 고려해서 활용할 수 있다. 이렇게 좀 정리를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배경음악도 마찬가지예요. 근데 배경음악도 저는 음식 리뷰 영상에서 특히 또 음식점에 가면 그 북, 노래가 나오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저는 거의 안 쓰는데 조용한 데가 있어요. 그리고 특히 아까 말씀하셨죠. 이제 클로즈업 같은 경우에는 저는 이제 배경음악을 넣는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최근에는 클로즈업에서 조금 애매하더라도 오히려 배경음악을 넣지 않고 넘어갈까 저도 지금 고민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저도 배경음악의 비중을 더 줄이고 있어요. 저는 배경음악을 정말 좋아하는 개인적인 취향인데, 저마저도 지금은 저 배경음악을 영상에서 좀 줄여가려는 거다. 그렇다면 배경음악도 사실은 뭐 그렇게 중요하지는 않을 수 있다. 다만 영상의 연출은 여러분의 몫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고요. 번역도 아까 저 이제 우리 그 쉬는 시간에 또 번역 얘기가 나왔는데, 번역이 정말 필요한 경우는 뭐 위에 두 개는 그냥 멋있어 보려고 쓴 겁니다. 뭐 정말 당연한 얘기죠. 그냥 외국 음식을 뭐 먹으면서 외국 시청자층으로부터 뚜렷한 관심이 예상되는 경우, 당연히 어, 저 같은 경우는 브라질 사람들이 몰려왔다, 포르투갈어 자막 넣고 당연히 도움이 됩니다. 그리고 채널 자체 인기가 높아지는 경우, 저는 브라질 들어오고 터키 들어오고 멕시코 들어오고 채널이 급성장을 할 때 여러 전 세계에서 동남아, 유럽, 남미에서 전역에서 들어왔거든요. 그래서 외국어 자막이 필요했었습니다. 그런데 내 채널이 인기가 급등하지도 않았고 카테고리 영상이 터지지도 않았는데 무리하게 번역 자막을, 외국어 자막을 넣는다? 비용 들죠. 돈이 제일 커요. 그리고 그 일일이 입력하는데 힘들어요. 업무량이 증가하거든요. 그래서 뭐 정말 필요한 경우에만 번역을 하시는 게 좋다. 그냥 그 번역을 내가 영어를 넣는다고 해서 미국에 퍼지는 것도 아니고 포르투갈어를 넣는다고 해서 브라질에 퍼지는 게 아니라는 말씀만 드리고 싶었습니다.